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고요. 맨체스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겠습니다. 이니에스타 스로인 끊었습니다. 아, 안전하게 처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다시 키퍼에게. 자, 미드필드의 지배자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선수인데요. 야야 투레가 나왔습니다.
네, 야야 투레 선수 탱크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가 있습니다. 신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서 웬만한 몸싸움에서 밀리지가 않죠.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꽂아버리는 중거리포는 발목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야말로 경기장을 뛰어다니는 야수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야 투레 선수가 중원을 어떻게 장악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굴리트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이니에스타 어떻게 할까요? 야야 투레. 경기 초반에 양팀 모두 서로를 탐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야야 투레 여기서 승부를 볼까요? 오른쪽으로 길게 에덴 아자르, 이니에스타, 야야 투레. 자, 연결될까요? 알레산드로 네스타 패스 가로챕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리오넬 메시,
아, 양팀 모두 신중한 모습이에요. 슈팅이 나오지 않아서 다소 정적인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니에스타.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인테르나치오날레. 공을 놓치니까 선수들의 움직임이 순식간에 바빠지는데요.
바로 다시 볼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예, 최근 몇 년 사이에 공을 뺏긴 직후에 저 움직임을 강조하는 팀들이 늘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많은 운동량을 요구하는 전술이기 때문에 피로감이 쌓이게 될 수 있거든요. 결국에는 선수 교체 같은 감독의 경기 운영 능력도 요구되는 전술이에요.
예, 선수의 퀄리티를 포함해서 팀 전체의 높은 완성도가 필요한 전술이 되겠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비에이라, 굴리트, 에덴 아자르. 어, 오늘 이 선수의 발끝에 한번 주목해보시죠. 멋진 패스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니에스타. 자, 역습인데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끊어냅니다. 에덴 아자르,
와, 좋은 플레이예요. 중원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펠레. 자, 공에 빠르게 붙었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들어갔어요.
페르난도 토레스 끊어냅니다. 좋은 찬스. 야야 투레, 페르난도 토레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맨체스터 볼을 되찾습니다. 펠레, 에덴 아자르, 네스타, 야야 투레, 비에이라, 굴리트, 펠레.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 받았습니다. 슛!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루드 굴리트, 루드 굴리트. 득점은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펠레, 이니에스타. 자, 때려야죠. 슛! 어, 들어갑니다.
이야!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루드 굴리트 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화려한 플레이도 좋지만 이런 일 대일 상황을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선수야말로 팀에 정말 필요한 자원이거든요. 압박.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일 대 영으로 전반전 마무리합니다. 맨체스터 선제골을 지켜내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선수들의 표정에서도 팀 분위기가 좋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후반에도 지금처럼 좋은 흐름으로 경기를 이끌어 나갈 것 같습니다.
맨체스터 한 골차를 지켜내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맨체스터 전반전에 득점을 올린 게 큰 힘이 되고 있다고 봐야겠죠. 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비적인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추가 득점을 노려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구티, 페르난도 토레스, 루드 굴리트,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아, 볼 좋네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어, 파울이 아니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슛!
아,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다소 여유 있게 한 패스가 이렇게 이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겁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슛! 노이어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노이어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짧게 갔습니다.
어, 받았습니다. 이니에스타 가운데로 올립니다.
있어요! 아,
호날두 제대로 노려봤는데요. 하지만 아쉽게 됐습니다.
아, 역시 헤더가 매섭네요. 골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키퍼로서는 가슴이 철렁했을 겁니다.
베르고미, 펠레,
왔어요!
펠레, 노이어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아, 키퍼가 골문을 지켜냅니다. 쉽게 실점하지를 않아요.
노이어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맨체스터 큰 키를 활용한 공격을 펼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노이어 전진합니다. 굴리트, 인테르나치오날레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펠레 공간을 봤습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야야 투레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어요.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야야 투레 방금 파울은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음은 없다는 마인드로서 신중하게 나가야 되겠죠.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Sostituzione per l'Inter. Numero quindici, Hazard.
긴장감 넘치는 경기니까요. 선수 교체를 잘 활용해서 상대 흐름을 끊으려는 것 같습니다.
Numero diciotto, Fernando Torres. Numero otto, Messi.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ventiquattro, Beckham.
맨체스터 아직은 더 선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Il numero venti, Neymar.
가레스 베일, 이번 경기에서 큰 활약이 기대가 되는데요.
Il numero undici, cambio di giocatore.
네이마르 빠르게 나가야죠. 아, 굉장히 거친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펠레 받았는데요. 역습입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열렸어요. 슛! 들어가 버립니다. 아, 이게 자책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이거는 운이 나빴네요.
아, 방금 장면은 굉장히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자책골로 동점이 된 상황인데요. 하지만 침울해할 시간은 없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상대의 자책골로 이렇게 한 점을 얻습니다.
아, 희비가 교차되는 순간이에요. 자책골이 들어가면서 동점이 됐습니다.
슈팅! 인테르나치오날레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요한 크루이프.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인테르나치오날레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이야, 역전에 성공했어요. 팬들이 원하던 전개로 흘러가네요. 이 시간대에 실점한
슈팅! 인테르나치오날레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쐐기골이 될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아, 슈팅 직전에 수비에 압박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수비 입장에서는 손쓸 틈이 없었습니다. 멋진 골이에요.
요한 크루이프 오늘 두 펠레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좋아요. 아, 들어갔습니다.
한 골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펠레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드리블 이후에 골문 앞에서 전혀 긴장하지 않고 침착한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맨체스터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들어갔어요.
경기 종료를 앞두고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환상적인 역습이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뺏으면서 시작이 됐거든요.
이야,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그리고 역습 마무리까지 상대의 실수도 있었지만 빠른 공격 전환 속도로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Attenzione, una sostituzione.
펠레 두 골을 기록합니다. 맨체스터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보여주네요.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네스타 공 다시 가져옵니다. 야야 투레, 요한 크루이프
Il quarto uomo indica sei minuti di recupero.
뒷공간으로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빠져들어갑니다. 베일
뚫었습니다.
슈팅!
있어!
골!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베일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루메니게 칼 하인스 루메니게 골!
아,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아, 이런 슈팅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다이렉트 발리까지 엄청난 공격을 선보였습니다.
이야, 굉장히 어려운 공...
휘슬이 울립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역전승이었습니다.